아이들이 방학 중이라 피자랑 치킨 배달을 피할 수가 없는데요. 저도 좋아라는 하지만 혈당 때문에 맘 놓고 먹을 수도 없었어요. 그러다가 집에 있는 단호박을 가지고 피자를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더라고요. 호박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초딩입맛 딸아이도 이건 괜찮다고 하네요. 자기가 좋아하는 고구마 피자랑 비슷하다면서 말이죠. 오늘은 그래서 혈당도 챙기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은 단호박 피자를 만들어 봤어요. 깨끗이 씻어둔 단호박을 전자레인지에 오에서 칠 분 정도 쪄줍니다. 크기에 따라 시간을 조절해주세요. 단호박을 사분의 삼 정도로 으깨줄 거예요. 껍질도 영양가가 많으니 너무 딱딱한 씨만 발라냅니다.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표고버섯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색이 예쁜 파프리카도 반 개만 썰어주세요. 익으면 단맛을 내는 양파도 반 개만 썰어주세요. 씨를 발라낸 호박을 조금만 잘라서 토핑으로 얹어볼게요. 조금 식은 남은 호박을 으깨줍니다. 후추 한 꼬집이랑 소금 한 꼬집도 넣어주세요. 토마토 소스를 종이컵 반 컵 정도 넣어주세요. 잘 섞어주세요. 저는 통곡물 또띠아를 준비했어요. 만들어 놓은 토마토 단호박 페이스트를 잘 발라주세요. 저는 겉은 바삭한 게 좋아서 테두리는 남겨두었어요. 이제 야채 토핑도 올려볼게요. 동그란 모양으로 표고버섯, 파프리카를 둥글게 놓아주세요. 그리고 양파도 올려볼게요.
양파는 좋아해서 듬뿍 넣었어요. 그리고 아까 잘라둔 단호박 조각도 조금 넣었어요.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가루를 뿌려줍니다. 원하는 취향껏 넣어주세요. 집에 파슬리 가루가 있어서 조금 뿌려줬어요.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 이백 도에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돌려줍니다. 저희 집은 칠 분 정도가 적당한데 너무 돌렸네요. 그래도 왠지 도미노 피자 같은 비주얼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혈당 걱정 말고 몸에 좋은 단호박 맛있게 드세요.